아, 뒷바람 많이 분다. 한 마리, 으, 와, 이거 다 어떻게 먹지? 만원 행복인데 이거. 메뉴가 뭐냐고요? 회덮밥 만원짜리요. 회덮밥 세 개 만원짜리. 회덮밥 만원짜리 세 개 시켰습니다. 갈비탕, 튀김, 간장소라구이, 돈가스, 이거 뭐야, 부침개, 고등어구이, 광어회, 샐러드, 떡, 회덮밥 세 개, 갈비탕. 작살나죠? 오세요 일로 다들. 제주도 오면 뭐다? 필수 코스다.
비광 지로지님이 별풍선 서른다섯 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삼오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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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 불규칙 어, 뭐야 이거?
비광 지로지님이 별풍선 네 개를 선물했습니다. 비광 지로지님이 별풍선 두 개를 선물했습니다.
삼오에 사.
비광 지로지님이 별풍선 여덟 개를 선물했습니다.
아, 서른다섯 살 생일에 사, 아, 서른다섯 살 생일에 사백팔 개 오, 사백팔십, 아, 이게 뭐야?
비광 지로지님이 별풍선 사백이십팔 개를 선물했습니다.
사백, 작게. 사백이십팔. 진우지 형님 만세!
많이 먹어.
만세! 마지막 만세! 정말 정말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예. 냠냠냠냠냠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드립니다. 여기는 어디라고요? 제주도 서귀포의 쌍둥이 횟집. 가성비 지리는 아주 그냥 발발발 지리는 만원, 만, 만원짜리 발발발 지리는 만원짜리 횟집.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시원하죠 엄청. 아, 서해안이 진짜 조금만 맑았어도. 아, 이따가 저기 물 빠지면 저기 건너갈까? 어, 진짜 좋다. 예전에 예전에 저기서 무늬 잡았나 여기? 아, 너무 좋죠. 와, 저 앞으로 한번 가볼까? 저기 앞에가 좀 괜찮겠다. 물이 지금 만조라 완전히. 어, 여기는 그냥 해도 되겠는데? 쥐시 낚시하기. 아, 물색 좋다. 아우, 야, 이거 실한 거 보세요 여러분들. 어, 이거 봐, 이거 봐. 우, 우, 실한 거 봐. 이건 뭐 미꾸리니 지렁이니. 와, 지렁이가 무슨.
팔호뽕돌. 팔호뽕돌 날려봅시다. 다싸. 다싸 팔사이 로드. 지렁이. 아, 아, 지렁이 하나 떨어졌어. 하나 떨어졌어, 지렁이. 자, 원투 하듯이, 원투 하듯이 한번 해봅시다. 야, 입질이 바로바로 안 오네? 아, 성격 급해갖고 이거. 뭐야, 뭐 지렁이 다 없어졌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너무 세게 던졌나? 지, 잠깐만, 지렁이 다 증발됐어. 너무 세게 던지면 안 되겠다, 이거. 이거 앞에 한번 던져보자. 아. 어, 달려있어, 이제 달려있어. 아, 갈매기. 어, 뭐야. 오, 야, 새. 새가 먹으러 왔어. 새 줘야 되겠다. 여러분들, 새가 먹으러 왔어. 저, 여봐. 새, 새 날라왔어, 일로. 주둥이 펠리컨 마나. 승우님 왼쪽에. 아, 먹으러 기다리. 새 대가리가 그래도 새 대가리는 아니네. 얻어 먹으러 온 거 보면은. 해봅시다. 새 대가리가 똑똑해. 날아가지도 않아. 인간아, 한 마리 더 잡아라. 먹어줄 테니까. 한 마리 잡으면 새 먹방 한번 보, 보여줍시다. 새 먹방. 펠리컨 같이 생긴 놈. 갑시다. 입질 온다, 온다. 입질, 입질. 왔어요. 왔습니다. 자, 새 먹방이. 자, 왔습니다. 왔어요. 입질이 왔습니다. 자, 왔습니다. 날마다 오는 용치 놀래기가 아닙니다. 아니에요. 야, 왔습니다. 펠리컨 먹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새, 새 새끼 먹방. 뭐야, 또 용치니? 아, 왔습니다. 왔어요. 용치가 또 왔습니다. 자, 새 먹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새 먹방. 기다리고 있어, 저는. 잘 보세요, 여러분들. 새 맛있는 거 먹습니다. 어이구야, 어이구야, 와우, 예. 어이구. 하나 기다려서 먹습니다. 어, 새 맛있게 먹는데? 야, 어, 맛있게 먹네요. 어, 또, 과연 또 기다릴까? 또 기다리려나? 입질, 입질, 입질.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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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왔어, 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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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습니다. 왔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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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역시나, 어, 쥐치는 아니겠지, 이거? 쥐, 쥐치 아니겠지? 왔습니다. 왔어요. 왔어요. 뭐야?
사이즈가 약간 크긴, 약간 큰데, 약간 큰데 또 요, 아, 사이즈가 좀 또 좋은, 야, 새님, 새님 또 오고 있네요. 먹으려고. 왔습니다. 왔어요. 한 십팔 센티미터급에 왔어요. 지금 제가 주는 거 먹, 먹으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네요. 아, 손맛은 좋아요. 좋습니다. 손맛 좋아요. 어이구, 어이구, 맛있다. 어이구, 맛있다. 어, 뭐야, 바다에 빠졌어? 야, 야, 새대가리 못 먹었어? 새대가리 왜 바다만 하염없이 쳐다보고 있어? 아, 빠졌나 보네. 아, 새대가리. 아, 바다에 빠졌나 봅니다. 못 먹었어요. 아, 아, 안타깝네요. 아, 왔어요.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왔어요. 오, 야, 야, 이거 쥐치 아니야? 쥐치? 쥐치 아니야? 이거 사이즈 좀 좋은데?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오케이. 왔어요. 왔습니다. 야, 사이즈 좋아. 오케이. 왔어요. 좋아요. 낚시. 야, 쥐치 아니야? 이거 진짜 쥐치 사이, 이거, 야, 느낌이 쥐치인데, 이거? 왔어요. 왔습니다. 이렇게 막 가만히 던져놓기만 해도 나오는. 왔어요. 쥐치 같아. 이거 놓치면 안 되겠다. 쥐치, 쥐치. 야, 이거 쥐치 같아, 느낌이. 쥐치예요, 이거. 어, 야, 쥐치 아니야, 이거? 야, 쥐치 같은데? 왔습니다. 오, 야, 손맛도 좋아. 오, 뭐야, 이거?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왔습니다. 왔어. 야, 쥐치과입니다. 쥐치과. 충자형 보고 있습니까? 와우, 왔습니다. 왔어요. 야, 이빨 봐, 이빨, 이빨. 와, 이빨. 와. 야, 이빨 봐. 야, 바늘, 바늘 끊으려 그래, 지금. 이거 깨물리면 큰일 난다, 이거. 이빨 봐. 이거 봐. 여러분들. 지금 바늘, 바늘 자르려고 그래, 지금. 이거 봐. 어, 바늘 완전 대박. 이빨. 이거 봐. 이빨 봐. 바늘 끊으려 그래, 지금. 이 소리 들려요, 지금? 이거 봐. 바늘 끊으려 그래. 야. 와. 이빨 보세요, 여러분들. 이빨. 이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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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방생할게요, 그냥. 오.
아, 손맛 지렸어. 완전히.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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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아, 왔어요. 왔습니다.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와요. 아, 얘는, 아, 얘는 새, 새먹이가 되겠네요. 잡어맨, 비밀 잡어맨. 여러분들, 비밀 잡어맨입니다. 오, 야, 새가 먹기에는 아주 적당해. 자, 새 대가리 준비하고 있죠. 뒤에서. 넣으면 나오는, 어, 아, 이게 쏨뱅이다, 쏨뱅이. 쏨뱅이가 나오네요. 이건 또. 쏨뱅이 주기 또 아까운데. 쏨뱅이가 이렇게 또 나오네요. 쏨뱅이가 또 이렇게 귀엽게 나오네요. 한 마리가. 왔습니다. 왔어요. 용치 잡아서 줄게요. 제 새대가리 좀만 더 기다려라. 별게 다 나오죠, 여러분들. 쥐치에, 용치에, 쏨뱅이에 이렇게 그냥 원투 쳐가지고 원투 하듯이 엄청 잘 나오죠. 진짜 새, 어, 온다, 온다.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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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아, 아, 왔어요, 왔어요. 새, 새먹이 왔습니다. 왔어요. 새먹이가 왔어요. 이 넣으면은 이렇게 입질이 와요. 미끼가, 어, 그러니까 입질이 없으면 이제 미끼가 없는 거고, 이게 미끼가 이렇게 있으면, 어우, 왔습니다. 새먹이. 새먹이 또 기다리고 있네요. 아, 새먹이 용치 왔습니다. 새먹이. 자, 또 새 먹이 주는 낚시 방송. 앞으로 한번 줄게요. 앞으로. 앞으로. 자, 봤어. 어, 봤어. 시야 봤어. 봤어. 오케이. 어우, 성공. 새대가리 먹었습니다. 두 마리를 벌써 줬는데요. 안 가는 거 보니까 역시나 더 원합니다. 쟤는 지금 배고파요. 가지 않습니다. 기다리고 있어요. 더 원하고 있어. 왔어요. 왔습니다. 오, 야, 얘도 사이즈가 좀 되는데? 어우, 왔어요. 왔습니다. 아이고, 어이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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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즈 좋다, 야. 오호, 왔습니다. 자, 새대가리 먹, 야, 이거 먹으면 가겠지? 어? 여러분들. 이거, 이거 먹으면 가겠죠? 이제 사이즈가 초, 크니까. 자, 세 마리째예요. 우리 또 제, 제주도에서 새와 함께하는 방송. 용치한테 미안하지만, 자, 새를 위해서 갑시다. 먹어! 어이구야, 오, 오, 물고 멀리서 안락하게 식사하시네요. 아, 좋아요. 손맛도 좋고 멀리서 나오니까. 자, 먹이를 한번 또 주도록 하겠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를 할 것인지. 자, 보고 있어요, 여러분들. 아, 사람을, 자, 어이, 어이, 아유, 아유, 아, 아, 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날개짓 한번 했다가, 아, 아, 너무 가까워, 너무 가까워. 보고 있는데 지금 망설이고 있는데, 아, 보고 있는데 망설이고 있는데. 자, 일 미터 던졌으니까 이번에는 이 미터 던져볼게요. 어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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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왔어. 에, 어이, 구, 오, 네 마리째. 어, 왔어요. 어, 왔습니다. 야, 야, 원투는 이거지. 야, 왔어요. 어, 멀리서 나오니까 엄청 힘들다. 야, 왔어요. 왔습니다. 아, 야, 뭐야? 쏨, 쏨이야? 어우, 손맛 좋아요. 손맛 좋습니다. 쏨뱅이니? 아우, 쏨뱅이네요. 진짜 맛있는 건데 이거. 쏨뱅이가 왔습니다. 쏨뱅이가 왔어요. 쏨뱅이. 쏨뱅이까지 또 줘야 되는 건가 이거? 아, 쏨뱅이가 왔습니다. 이 쏨뱅이 진짜 맛있는데 여러분들, 우럭이랑 볼락보다 쏨뱅이가 맛있거든요 정말로. 쏨뱅이 미안하다. 야, 미안하다. 오늘 너 제삿날이다. 미안. 세 개, 다섯 번째 먹잇감을 한번 줘보게, 줘볼게요. 쏨뱅이까지 나왔네요 이렇게. 아, 쏨뱅이 진짜 잘 나온다. 하. 자, 이, 이, 보지만 하지 말고. 자, 이 미터 다시 한번 날려 보겠습니다. 이 미터. 어, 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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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날아온다, 날아온다. 뭐야, 왜? 왜 망설여? 왜? 쏨뱅이 왜 망설여? 쏨뱅이 가시 있어서 망설이니? 야, 왜 안 먹어? 아, 안 먹는 거야 이거? 아, 쏨뱅이 방생. 방생할게요, 쏨뱅이. 아, 안 먹는데요, 쏨뱅이는. 먹는 거 아니래요. 입질은 오는데, 입질 오는데. 아, 화끈한 놈이 없나 이제? 화끈하게? 아, 뒷바람 많이 분다. 한 마리, 입질! 왔어요! 왔습니다. 자, 왔어요. 왔습니다. 얘 사이즈가 좀 작다. 자, 새먹이. 으아, 용치네요. 수컷 용, 수컷이 수컷. 수컷 용치. 자, 먹잇감을 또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섯 마리째인가요, 여러분들? 오, 어, 야, 가까이까지. 어이구야. 먹고 갑니다. 멀리 가네 또. 멀리 가. 오늘 일단 요까지 브레이크 타임 갖고, 어, 사육방송 재밌게 보셨죠? 여기까지만 방송하겠습니다. 어때, 어때요? 제주도 이래도 오고 싶지 않으세요? 와서 즐거운 낚시 해보시기 바랍니다. 새, 새도 사육 한번 한 마리 하시고. 감사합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새도 갔네. 그러고 보니까 새도 갔어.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고요. 더 많은 루어낚시 영상은 비밀낚시광을 검색해주세요. 감사합니다.